선생님의 추천으로 이제 저기서 책 추천을 받아서 뭐 꿈꾸는 다락방이라든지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거 이렇게 읽었어요.
네, 덕혜옹주를 맨 처음으로 읽어봤었어요. 네, 책도 되게 많이 주시고 되게 좋은 소설도 되게 많아서 감사하게 여기고 있어요.
어, 작년에 이천여 권의 책을 기증받아서 학생들이 너무나도 이렇게 좋아하고요. 그러니까 신간 도서를 보니까 아이들이 좀 더 책에 흥미를 더 많이 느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사랑의 도서기증이 약 이천여 권의 책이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이 다 이, 읽었으면 좋을 책이라고 느꼈고 친구들이 읽고 싶었던 책들이 많이 들어왔을 때 기뻤어요.
어, 학교 도서관에 이렇게 책이 많은 건 학생들에게 되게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책을 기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책을 읽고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세상에 그 재밌는 책들이 많은데 이 작은 학교에서 그렇게 많은 책을 읽는 게 별로 없으니까 좀 아쉬운데 책 좀 많이 기부해 주셔서 또 많은 책 읽는 기쁨을 주셨으면 합니다.
어, 다양한 책들 많이 보고 독서 그 지식을 많이 넓혀가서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하는 마음으로라도 책 한 권을 더 읽자. 어? 이렇게 어, 지도할 정도로 어, 항상 이렇게 고마운 마음 가지고 어, 독서 지도에 열중하고 있습니다.